안녕하세요 여러분, 케이오스그룹의 데리우시 데라크샨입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V-Ray 삼 점 영의 향상된 V-Ray Frame Buffer 또는 짧게 말해 브이에프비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V-Ray 삼 점 영의 브이에프비는 상당히 많은 기능들이 업데이트 및 추가되었습니다. 컨트롤을 좀 더 잘 식별할 수 있게 된 것뿐만 아니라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인터페이스가 잘 정리되었습니다. 먼저 이쪽의 History window에 V-Ray history 이미지를 훨씬 빠르게 살펴볼 수 있게 단축키를 적용했습니다. 예를 들어 일, 이, 삼 버튼을 눌러보면 History window에 저장된 이미지가 돌아가며 보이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Color Correction 탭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Contrast, Hue and Saturation, 그리고 Color Balance가 추가되었습니다. 각각의 컨트롤은 수치를 초기화할 수 있는 리셋 및 preset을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는 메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Color Management 파일로 LUT, ICC profile 또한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저장된 큐브 파일을 불러와 이미지에 적용해 보겠습니다. 엘유티를 적용하면 브이에프비에서도 쉽게 color management를 구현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어플리케이션을 바꿔가며 작업할 필요 없이 render된 이미지를 브이에프비에서 세세하게 조절할 수 있게 해줄 것이고 color management가 적용된 최종 결과물을 바로 볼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. 다른 V-Ray 삼 점 영 비디오도 잊지 말고 확인해 주시고 VFB 관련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